어쨌든 뭐 행정적으로는 잘해드려야지. 이런 좋은 기회를 또 찾.
그 내년 하반기부터 채용 시작해서요.
뽑아가지고 예.
이천이십이 년까지 다 완료.
함께요. 어, 환영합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우리 시에서 시범이고 그렇게
차량하고 모든 것하고 관련된 통신이 이게 우리나라들이 뭐 지방세는 물론이고 모든 것이 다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다 필요한 스펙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?
그렇죠.
그거 그걸 주시면 저기
내가 뭐라고 <laughs> 내가 가끔 당황할 때가 많아요. 네. 우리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현재로서는 여건을 못 갖췄죠. 기업하고 근로자 문제하고 행정하고 갖추기가 힘들어요. 맨날 물어보고 와서 뭐, 뭐 심합니다.
제가요 군산이 이제 익산 들어가는 초입에 하나 있어서 거기 가서 뺑 돌다가요 그리 돌아왔을 정도로 찻집 몇 집 찾아다니다가 그 집으로 들어갔어요. 그 정도로
그게 이제 제일 결정적인 조건입니다.
좋은 환경에 사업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저도 그 저기 종가가 집안에 이제 강원도 강릉에서 태어났습니다.
어, 강릉, 어이구.
예. 송도의 캐파는 overload 걸려가지고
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게 좀 있는 거예요.
지금 이제 군산이 가고자 하는 미래에
이제 염려를 안 하셔도 되고, 예, 하여튼 뭐
네, 위원장이세요.
산업발전협의회 공동의장
공동.
이름을 쓰고 사인.
영시가 영상 부대 뭐 해서 이어서 전화 한 번씩
갖고 있습니다. 또 나가서 사진.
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살짝 옮기면 될까요? 한 분 이쪽으로 오셔. 아.
오케이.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.